안녕하십니까?
일단 처음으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전 영업으로 신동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경수입니다. 지원하는 분야는 개발 분야입니다.
저는 2000년 1월부터 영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영업만 해온 사람으로서 통신회사 그리고 IT회사 운영 경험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시켜주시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를 지원하시게 된 동기가 따로 있으신지?
아, 제가 사실은 아까 오전에 영업본 친구분하고 회사를 같이 하다가 회사가 어려워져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제가 영업직을 뽑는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신동용을 영업 직원으로 뽑아야 할 10가지 이유를 적어왔습니다.
아, 아,
제가 했던 경험, 했던 부분들 모든 게 다 이 회사와 적합하다고 생각돼서 이 회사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를 그 본인의 성격에 빗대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여기 10가지 이유를 보시면 일단 회사의 모든 부분을 판매할 자신이 있습니다. 또 나이 들어서 아침잠이 없습니다. 7시 출근 가능합니다.
아침 7시에 출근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요새 이제 워라밸이 많이 트렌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워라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워라밸은 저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력서를 보시면 경영정보학을 나오셨는데 왜 영업팀으로 지원을 하셨나요?
경영정보학에서 개발을 했었습니다.
네.
하지만 저의 적성과 맞지 않아서 저는 계속 영업직으로만 지원을 했었습니다. 결혼했을 때 하도 사람이 많이 와서 친구 사진을 3번을 찍을 정도로 인맥이 풍부합니다.
많이 기술 영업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있을까요?
기술 영업은 사실은 큰 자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영업은 사람의 마음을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저를 불러줄 수 있을 정도로 기술자들과 대동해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채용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한번 해주세요.
저를 뽑아주신다면 2년 안에 이 회사가 지금 매출의 3배 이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 같이 면접 보러 온 개발자가 있는데 그 친구는 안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좀 잘 아는데 성격도 나쁘고 좀 그렇습니다.
저를 무시하는 게 아니죠.
아닙니다. 이제 중견 개발자시면 프로젝트 경험이 되게 많으실 텐데 손에 5가지로 뽑을 수 있는 프로젝트가 어떤 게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등등의 프로젝트를 수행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석사 과정으로 생물 쪽을 전공하셨는데 이쪽을 전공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제가 사실은 경영정보 석사도 있거든요. 쌍석인데요. <laughs> 쌍석인데 거기서 IT는 잘 아는데 생물에 대한 걸 아느냐, 종속과 뭔관계를 아느냐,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생물을 배우게 됐습니다.
아, 그 다음으로 이제 개발 언어가 지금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 중에서 주로 사용하시던 개발 언어랑 또 앞으로 이제 경험해보고 싶은 개발 언어가 따로 있으신가요?
예. 예. 저는 자바를 98년도서부터 개발했고요.
음,
그다음에 델파이도 조금 했었고, 그다음에 향후에는 역시나 파이썬이라 생각합니다.
음.
파이썬.
파이썬으로 이제 진행한 프로젝트도 있으신가요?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러면 처음부터.
only 자바밖에 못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저희 코아이티에 들어와서 꼭 진행해보고 싶다 하는 프로젝트가 있으신가요?
생물하고 인공지능을 합친 프로젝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해 주시긴 하셨는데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친구분이랑 이제 영업도 잘 안 됐다고 하셨는데 결정적으로 회사를 그만두신 이유가 그 이유 때문이신 건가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더 있으신 건지?
이런 말씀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주식,
음,
코인주를 건드리다가 비트코인을 또 하다가 많이 빚을 지게 돼서.
네네.
그 친구는 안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한테 뭐 궁금한 사항이나 그런 건 없으신가요?
희망연봉 혹시 안 물어보시나요?
아, 희망연봉 <laughs> 얼마 정도 원하시는지?
저는 한 2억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부분은 저희 대표님하고 한번 상의를 해보고 저희 경영지원팀 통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혹시
어, 예.
골프 치시나요?
아, 아,
네, 골프공 제가 좀 있어서 갖고 왔고요. 제가 저기 아는 정보로는 또 여자친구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팩을 좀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정보를.
아, 제 영업이라 모든 게 영업에 이게 최적화된 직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